십사 번 성폭력 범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? 일 번 지문에서의 쟁점은 반포라고 볼래, 제공이라고 볼래? 여기에 대한 문제가 쟁점이에요. 반포는 무엇이고 제공은 무엇이냐면 반포라는 것은 불특정 다수인들한테 교부하는 겁니다. 제공은 불특정 다수인들한테 넘겨주는 것, 교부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인한테, 일 인한테 교부하는 것을 말한다. 갑이 A라는 여자분하고 교제를 했는데 하필이면 A라는 여자분이 예전에 만났던 남자하고 다시 만나고 외박을 하고 오니까 갑이 열받아가지고 예전에 교제했던 이 A라는 사람, 남자친구한테 그 영상을 보내버린 거예요. 그럼 이 사실관계를 보시면 갑이라는 피고인은 불특정 다수인들한테 교부를 했습니까? 아니면 특정인한테 교부를 했습니까? 특정인한테 교부를 했다고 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성폭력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사 조 말하는 반포라고 볼 것이 아니라 제공이라고 봐야 될 것이다. 제공, 제공. 따라서 일 번 지문은 틀렸고요. 이 번 지문 갑시다. 공중밀집 장소에서의 추행. 키워드 일단 따두시고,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반드시 실제로 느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일반인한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할 만한 행위로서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행위를 하게 되면 범죄가 성립될 수가 있다. 옳은 지문. 지옥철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. 최신 판례죠. 뭐 저는 요즘에 지하철을 잘 안 타는데 최근에 한번 타보니까 강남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어우, 다시는 또 타기 싫더라고요. 술 취한 사람, 뭐 이상한 사람, 뭐 이상한 별의별 사람들 다 많았는데 아무래도 지옥철을 타다 보면 엉겨붙어 가지고 겨우겨우 끼어 들어가서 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막 팔도 부딪히고 뭐 엉덩이도 부딪히고 흔히 말해서 변태 새끼들이 부비부비를 하죠. 이러한 경우에 과연 공중밀집 장소에 대한 추행죄가 인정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가 쟁점입니다. 여기서의 기수라는 것은 반드시 실제로 그 피해자가 성적 수치심을 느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. 일반적으로 피고인이 그러한 행동을 함으로써 피해자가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가 있고 성적 도의관념에 반할 수가 있다라면 그것으로서 기수가 돼버린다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입장 바꿔서 제가 서 있는데 누군가가 와가지고 저의 엉덩이를 부비부비 합니다. 그럼 저는 의심은 들어요. 그런데 아, 지옥철이니까 사람들이 워낙 움집해 있다 보니까 그냥 스치고 지나갔겠지. 저 사람도 밀리는 과정에 나를 이렇게 쳤겠지. 이렇게 생각을 하지. 그것이 정말 그 사람이 나를 추행을 하고 있다. 이렇게까지 느끼면서 성적 수치심을 느끼진 않겠죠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을 실제로 느낄 필요는 없는 겁니다. 삼 번 질문 갑시다.
성폭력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육 조에서 말하는 신체적 장애 키워드 따두시고, 여기서 말하는 신체적 장애라는 것은 일상생활, 사회생활에 제약이 있는 자를 말하는 표현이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세 번째 줄 비장애인보다 상대적으로 낮아가지고 성적 자기결정권의 행사 자체를 특별히 보호할 필요가 있는 정도의 장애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. 무엇을 의미한다? 일상생활, 사회생활에 제약이 있는 자를 말한다. 사 번 지문 아동 청소년의 성을 사는 행위를 알선하는 행위. 피고인이 매개하는 알선업을 하게 되었을 때 고의는 어느 정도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? 이 사람이 아동 청소년이란 것만 인식하면 되는 것이지, 성을 사고자 하는 남성이 상대방이었던 A라는 사람이 아동이다, 청소년이다, 이러한 것까지 알 필요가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. 피고인이었던 알선해주는 사람이 그것만 알면 되는 것이지, 성을 매수하는 사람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경우라 할지라도 아동 청소년에 대한 알선 영업에 대한 문제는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따라 성립하지 아니한다. 틀린 지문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.